안녕하세요. 류이채입니다. 최근 들어서 골퍼들 사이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는 제가 생각하기에 지면 반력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요.
맞아요.
우리 나연 MC랑 우리 프로님이 생각했을 때 지면 반력 하면은 떠오르는 키워드가 뭐가 있을까요?
네. 지면 반력. 비거리?
네, 저도 파워가 가장 많이
비거리.
네.
생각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지면 반력하면요. 파워를 잘 사용하고 지면에 있는 힘을 잘 전달해서 폭발적인 비거리를 내는 거를 많이 생각들 하시는데요. 일단 지면 반력이 도대체 뭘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지면 반력은요. 우리가 이렇게 지면을 밟고 섰을 때요. 지면이 우리를 밀어내는 힘이라는 게 있어요. 그 힘을 내가 스윙을 하면서 회전을 하겠죠. 이 회전을 통해서 이 힘을 클럽까지 잘 전달해내는 게 이 지면 반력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지면 반력을 우리가 잘 활용을 하면요, 스윙을 할 때 비거리와 또 방향성 그리고 스윙의 밸런스까지 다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지면 반력을 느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스윙을 할 수 있는 방법, 또 마지막으로는 지면 반력을 위한 힘을 기르는 방법까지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제가 지면 반력을 몸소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준비했는데요. 지금 TV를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클럽이 없어도 되고요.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느낄 수 있나요?
네.
네, 바로 0.1초 만에 됩니다.
오, 바로인데요?
네.
오,
<laughs> 자, 저를 한번 따라 해주시면 좋아요.
네.
이게 지면 반력입니다.
근데 느껴져요, 발바닥에서.
오.
정말요?
이앗!
<laughs> 혹시 여러분도 느끼셨나요?
<laughs> 느껴지는데요?
<laughs> 네. 이게 왜 지면 반력이냐면요. 우리가 가만히 서서 높이 점프를, 힘 있는 점프를 하려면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뛰려고 하면 아무리 내가 <laughs> 높이 뛰고 싶어도 못 가요. 근데 앉았다가 뛰게 되면요. 우리가 양발이 지면에서 떨어진 순간 내 발이 느껴져요. 이 지면을 밀어내면서 점프하는 이 느낌.
이게 바로 지면 반력입니다. 그래서 이 지면 반력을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접목을 시키면 내가 가지고 있는 파워에서 조금 더 많은 파워를 낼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시청자 여러분들이 지면 반력이라고 하면 뭔가 위로 올라가거나 이렇게 점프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 점프와 올라가는 동작을 하기 전에 이 누르는, 밀어낸다라는 키워드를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습 스윙으로 할 때 이렇게 양발이 밀어주는 느낌이 있어요.
오.
반대로 밀어줘야 다시 위로 올라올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제가 이 느낌으로 한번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Good shot. 어쩜 저렇게 스무스하게 밀 수 있는 걸까요? <laughs> 제가 밀면은 약간 뚝딱거리면서 후, 아, 히 이렇게 되거든요.
<laughs> 네, 제가 지금 스윙을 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육안으로 보셨을 때 제가 점프할 때처럼 막 과하게 이렇게 사용하지 않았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지면 반력을 이용하면서 스윙을 해봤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느낌을 느껴봤으면 스윙을 할 때 그러면 이 지면 반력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라고 궁금하실 건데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면 반력은 위로 튀어 오르는 느낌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밟고 회전을 잘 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연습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가 셋업을 이렇게 한 상태에서 제가 백스윙, 이거는 연습 스윙을 먼저 하시는 거예요. 백스윙을 할 때 제 왼발을 한번 잘 보세요. 지금 이렇게 제가 떨어뜨렸죠.
네, 아예 떼버렸네요.
그럼 제 체중이 어디 있을까요, 지금?
오른쪽이요.
100% 오른쪽이죠.
네.
그리고 다운스윙을 하면서 피니시까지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연습 스윙을 해봤는데 요게 백스윙 때 오른발로 100% 갔던 힘이 다시 내가 피니시까지 가기 위해선 다시 왼쪽으로 가야지 피니시를 할 수 있잖아요. 자, 오른쪽으로 갔던 게 왼쪽으로 이동되면서 이때 자연스럽게 지면을 누르면서 지면 반력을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연습 스윙으로 충분히 아, 오른쪽 갔던 게 왼쪽 왼발이 눌려지면서 내가 지면 반력을 쓰는구나를 충분히 느끼시고, 그 다음 이제 칠 때는 이 연습 스윙을 가지고 스윙을 하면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양 다리를 지면에 놓은 상태에서 스윙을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떼버리면 불안정하겠죠.
네.
그래서 연습을 할 때, 공을 칠 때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왼발을 한번 자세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좀 과하게 왼발을 이렇게 떼봤는데요.
네.
이걸 하는 이유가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완전 떨어뜨려 버리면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좀 스웨이가 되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일단 백스윙 할 때 아까 우리 프로님이 heel up에 대해서 말을 했죠. 설명을 했었죠. 그것처럼 우리가 공을 칠 때 heel up을 약간 해주고 다시 우리가 피니시로, 다운스윙에서 피니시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왼발을 밟아야만 진행이 되거든요.
네.
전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을 그냥 heel up을 해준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면 자연스럽게 지면을 사용하면서 지면 반력을 가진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왼발 뒤꿈치를 떼면서 밟아주는 거예요.
오, Good shot.
이렇게. 근데 제가 요즘에 그 필드 시즌이잖아요, 한참.
네.
그래서 어제도 라운드를 했는데, 뭔가 어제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가 뭔가 좀 힘있게 맞는 느낌이 없는 거예요, 드라이버를 칠 때. 그래서 제가 내일 레슨 내용 중에 요 연습법인데 한번 쳐볼까 하고 쳐봤거든요. 근데 정말 힘있게 드라이버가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스윙을 한번 찍어서 봤어요. 혹시 많이 흔들리진 않을까 하고 찍어서 봤는데 오히려 굉장히 회전량도 좋고 폭발적으로 임팩트가 되면서 보기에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린 이 연습법이 스웨이가 많이 되지 않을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면, 찍어서 보면 생각보다 움직임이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스윙 갔을 때 왼발 heel up하면서 이렇게 치는 연습 스윙이나 공 치는 걸 해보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실시간 질문이 들어와서 해결하고 가보도록 할 건데요. 류프로님, 인류이채 구독자라고 하셔요.
<gasps> 안녕하세요.
<laughs> 점프 느낌, 이 지면 반력 원리를 알 거는 같은데요.
<laughs>
벌떡 일어서는 스윙이 걱정이 됩니다. 제가 벌떡 일어설까 봐 걱정이 된다고 하시는데 그것과는 차이가 있죠? 라고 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 지면 반력을 처음에 배울 때 일단 일어나는, 위로 뭔가 써야 될 것 같은, 점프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이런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일어나세요 하면, 지면 반력을 써보세요 하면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
이렇게 되면 골반이 이렇게 빨리 펴지면서 우리가 일어선다고 하죠.
네.
이런 스윙을 했을 때는 지면을 이렇게 밀어내긴 했는데 우리가 압축해서 공을 치는 파워 있는 스윙을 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뒤에서도 설명드릴 건데 이 지면을 누르고 회전을 해주고 또 버티는 힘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 그 시청자분의 스윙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뭔가 버티고 회전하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펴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뒤에 또 레슨 부분을 끝까지 들어주시면 아, 이거다 하실 거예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류이채 프로와 함께 지면 반력 배워봤고요. 궁금한 점까지 해결해 드렸는데요. 레슨 중에 궁금한 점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신다면 류이채 프로가 해결해 드릴 겁니다. 류이채 프로의 레슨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류이채 프로의 레슨 함께하고 계십니다. 1부에서는 지면 반력, 지면을 밀어내는 힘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요. 이 지면 반력 잘 밀어내고 이제는 버텨야 하잖아요. 버티려면 어떤 게 중요한가요?
맞아요. 제가 아까 맨 처음 설명드렸던 게 지면을 잘 누르는 힘, 밀어내는 힘과 플러스 몸을 잘 회전해야만 클럽에 잘 전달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근데 이 회전을 잘 하기 위해서는 그냥 무작정 이렇게 도는 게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왼쪽 리드하는 쪽에 다리가 잘 버텨준 상태에서 회전을 해야만 올바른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한 연습 방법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제가 실제로 레슨을 하면서 저희 회원님들에게도 굉장히 많이 알려드려요, 이거를. 요거는 풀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똑같이 우리가 원래는 스퀘어에 놓은 상태로 셋업을 하잖아요. 근데 오른발을 뒤로 살짝 빼줍니다. 요렇게 한번 셋업을 해보시면요. 우리가 원래대로 섰던 셋업 때보다 왼 다리, 왼 허벅지나 힙 쪽에 굉장히 많은 pressure가 느껴질 거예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연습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연습 스윙을 해보면 처음에는 이 연습 스윙조차도 이렇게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어려우신 분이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최대한 왼 다리를 고정한 상태에서 스윙을 하고 연습 스윙을 해보면 밸런스도 기를 수 있고 그리고 힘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오른발 살짝 뒤로 빼고 왼발에 체중이 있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공을 쳐보는 거예요.
오, 잘 맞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렇게 스윙을 해보면요. 내가 피니시를 딱 했을 때 평소보다 내 힙과 허벅지에 체중이 딱 실리면서 힘이 빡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정말 잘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한 발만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나와주세요. 네. <laughs>
왜냐면 한 발로 했을 때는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좀 밸런스 잡기가 어려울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같은 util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딜로.
저 여기 있어도 괜찮은 거죠?
긴장하세요? <laughs> 여기서 하는 거죠?
네, 맞아요. 그 상태에서 연습 스윙만 하는 거예요. 하프 스윙으로 갔다가 하프 스윙만.
근데 백스윙부터 어려운데요? 네.
백스윙 갔다가 휘두르. 그렇죠.
오!
혹시 지금 힙이나 허벅지에 힘 느껴져요? 피니시 했을 때?
네. 엄청 느껴지고, 여기서 코어 힘도 장난 아니에요.
그렇죠. 맞죠? 밸런스가 딱 잡히죠?
네.
다시 백스윙 갔다가 그렇죠.
그동안 이렇게 힘이 잡혔어야 되는 건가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지금 잘하셨어요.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갔다가 휘두르. <laughs> 그 상태에서 이제 바로 놓고 연습 스윙 한번 하고 쳐볼까요?
네.
왼발 아까 눌렀던 느낌.
오.
그렇죠.
오!
오케이. 좋아요.
이 밀리는 느낌이 느껴져요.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오!
맞아요. 왜 가볍게 한번 쳐볼까요?
한번 쳐볼까요? 네.
그 느낌만 살려서.
오.
뭔가 왼다리가 좀 써지는 느낌이 있긴 하네요.
네.
네.
좀 잘못 맞긴 했는데 그래도 방향 빼고는 괜찮은데요?
평소보다. 이렇게.
다리가 순간적으로 쫙 펴져서 벽이 만들어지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 연습을 좀 꾸준히 해주시면 굉장히 임팩트 할 때 딱 힘있게 맞는 느낌이 느껴지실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이것도 좋긴 한데 저는 체구가 좀 작은 골퍼잖아요.
네. 네.
그래서 더 많이 보내고 싶거든요. 그러면 네, 이제 운동법 같은 거 좀 추천해 주실 수 없을까요?
욕심이 끝이 없네요. 네. <laughs> 맞아요. 이 선수들도요, 레슨만 받지 않거든요.
네, 이거 말고.
이 기술적인 부분이 정말 머리로는 아는데 이 몸이 안 돼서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런지 자세 아시죠? 런지 자세를 해줍니다. 왼 무릎과 오른 무릎이 90도로 만들어준 상태예요. 여기가 스타트 자세입니다.
괜히 했다. 제가 지금 운동을 당하고 있네요.
빨리 시작하시죠. 네, 여기가 스타트.
<laughs>
이 상태에서, 여기가 시작이에요. 이 상태에서 왼 다리를 펴주면서 위로 올라갈 거예요.
야!
네, 이렇게 했을 때 지면이 왼 다리가 밀어지면서 위까지 에너지가 전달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오!
이렇게.
이때와 상체도 같이 움직이는 건가요?
그쵸. 맞아요. 약간 회전을 더 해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연습을 좀, 운동을 좀 해주시면요. 내가 지면 반력, 좀 전에 계속 설명드렸던 이 부분을 왼다리를 잘 사용하면서 회전하는 게 훨씬 빨라지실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하니까 뭐라 해야 될까요?
익히는 게.
이렇게 올라가는 힘도 되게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맞죠?
여기서 좀 빨리 올라와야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여기서 천천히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는 빵! 이렇게 차주는 듯한 느낌. 위로.
아, 이렇게 차주는 느낌으로.
뭔가 공중부양
오.
이렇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그렇죠. 맞아요.
저 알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스윙 한번 해볼까요?
뭔가 이제 나연 MC도 지면 반력이 완성된 느낌인데요?
네, 한 번 더.
그러니까요. 헛!
오!
이렇게요?
오.
빨라졌어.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거 맞죠?
나는 날 거야! 그렇죠.
오.
오케이.
제가.
한번 쳐볼까요? <laughs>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해서 치면 또 이제 잘 안 맞는데 한번.
근데 그 느낌만.
네.
근데 오히려 더 잘 맞을 수도 있어요.
네.
동작만 볼게요, 저희는.
Good shot!
오!
오! 오!
오! <laughs> 잘 쳤어.
잘 쳤는데요?
이게 방금 사실 나연 MC가 느꼈던 것처럼 많은 분들이 지면 반력을 사용해가지고 공을 치시면 오히려 더 잘 안 맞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맞아요.
스윙의 순서가 맞아지면 오히려 더 정확히 맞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맞아요.
저도 진짜 좀 불안했거든요. 너무 내가 세게 휘둘러서 흔들리지 않을까. 진짜 안 흔들리네요.
아니죠. 아니죠.
<laughs> 시청자 여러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전혀.
아이고. 류이채 프로. <laughs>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숨이 차네요. <laughs> 네.
힘들죠? 1일 체험. <laughs>
근데 이게 제가 해보니까 확실히 그렇게 막 흔들리는 느낌 없이 이렇게 휘둘리고 여기 다리에 힘이 빡 들어오는 게 느껴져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희 회원님이 이거 시키면 프로님 저 PT 받은 것 같아요 <laughs> 라고 하시는 분들, 그렇게 되면 잘하신 겁니다.
이게 지면 반력인 거죠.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이 유튜브가 좀 질문이 들어왔어요.
네.
저희가 이제 숨이 차가지고 계속해서 말을 못했었던 건데 <laughs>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른발을 먼저 밀면서 왼발로 무게중심을 가져가야 하나요? 라고 하셨어요.
지면 반력, 제가 오늘은 좀 왼발에 집중을 해서 좀 설명을 드렸지만, 이 왼발, 제가 알려드렸던 이 부분이 잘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게 좀 익혀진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파워를 내기 위해서 오른발이 밀어주는 힘을 더하면 훨씬 더 파워풀하게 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청자분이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왼발을 잘 사용하고 이 왼쪽에 움직임이 잘 익숙해진다 하면은 오른발이 밀어지는 이 힘을 가지고 이렇게 스윙을 하셔도 훨씬 더 파워풀하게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저도 이제 지면 반력 하면서 항상 고민이었던 게 대부분은 왼발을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고민이었던 스웨이도 얘기를 했던 거고, 근데 막상 이렇게 프로님들의 자세를 제가 보면은 왼발에 힘을 줬다기보단 그냥 전체적으로 좀 양발이 다운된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선수 시절 때 저도 지면 반력을 조금 배워봤는데 그때 처음에 갔는데 스쿼트를 시키시는 거예요.
네. 오.
그래서 이걸 왜 하는 거지? <laughs> 처음에 그랬는데 이 양발이 지면을 이렇게 눌렀다가 밀어내는 이 힘을 굉장히 잘 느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스쿼트나 실제로 선수들이 스쿼트 한 상태에서 점프를 하고 또 이런 식으로 스윙 연습하는 걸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가볍게 그냥 스쿼트를 하면서 그걸 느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봅시다. 지면 반력을 잘 했는지 스스로 어떻게 확인하나요? 하셨어요.
있습니다.
저 너무 궁금해요.
네, 저도 한 번씩 이제 체크하곤 하긴 하는데 저 선수 때 되게 많이 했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스윙을 하고 나서 제가 오른발 들어보세요. 정말 들고 싶은데 들 수가 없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왜 그럴까요?
오른발에 잔뜩 힘이 들어가 있어요.
체중이 많이 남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들어보세요.
네.
이렇게 하세요.
<laughs>
근데 내가 만약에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지면 반력을 잘 썼다면은요. 해볼게요. 이렇게 스윙을 하고 들어보세요 하면 들 수가 있어요.
아예 100% 넘어가야 되는 거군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이게 안 된다 그러면 못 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가 진단법으로 피니시 했을 때 오른발을 한번 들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이제 저랑 류이채 프로가 동시에 그 heel up에 관한 얘기를 했는데, heel up을 이제 이렇게 막상 레슨을 하고 있는 회원들한테 얘기를 했을 때 회원들이 좀 겪는 어려움이나 이런 거는 없었을까요?
네.
Heel up을 했을 때, 근데 아까 요거 되게 많은 것 같아요. Heel up을 했을 때 <laughs> 진짜 저도 거짓말 같지만 heel up 해보세요 하면 이렇게 하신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근데 진짜 생각보다 이 발 heel up을 할 때 앞쪽으로 이렇게 치우치기보다는 약간 사이드로 이렇게 안쪽으로 사용한다는 이미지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하면 앞으로 쓴 거죠. 그게 아니라 안쪽, 왼발 안쪽으로 heel up을 하는 느낌? 그래서 아까 우리 프로님이 엄지발가락 쪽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약간 안쪽으로 써지면은 최대한 백스윙 때 스웨이가 되지 않고 딱 적절한 양까지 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저는 또 궁금한 게 있었는데 이렇게 아까 왼발을 밀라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정말 원초적인 질문이지만 <laughs> 옆으로 미나요? 위로 미나요? 어떻게 미나요? 왼발, 예를 들어서 저는 이렇게 약간 왼발 새끼발가락 쪽에 힘을 주게 되더라고요. 근데 뭔가 프로님들을 보면은 앞뒤나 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미는 힘이 강하신 것 같아서.
근데 약간 저는 처음에 다운스윙 할 때 조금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약간 발 앞쪽으로 썼다가 순간적으로 피니쉬를 할 때 왼발 뒤꿈치 쪽으로 빠져요.
네.
그래서 아까 우리 프로님이 이 연습하라고 말을 알려주셨잖아요.
네.
이게 실제로 스윙을 할 때는 이렇게까지는 안 되겠지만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앞에서 뒤로 이렇게 체중이 왼발 앞에서 뒤로 이동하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확실히 옆보다 앞뒤가 정답이긴 하겠네요.
맞아요. 네, 네, 네.
지금 또 차홍파님이 질문을 주셨어요.
네.
지면 반력 이용할 때 up down이 있는데 이 공을 잘 맞출 수 있는 이유가 리듬인가요? 하셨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두 번째 연습 방법 혹시 기억나시나요? 벌써 까먹으셨구나.
두 번째, 이거.
네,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laughs> 자, 백스윙 때 이렇게 갔다가 왼쪽으로 가는 거 했죠.
<laughs>
그리고 칠 때는 제가 heel up 했다가 치라고 했죠. 근데 이게 리듬이 백스윙 때 되게 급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백스윙 다 가기도 전에 갑자기 상체부터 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제가 이거 알려드린 거 해보세요 하면 공을 못 맞추시거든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렸던 그 두 번째 있죠.
네.
이렇게 heel up을 했다가 백스윙 갔다가 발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급해지지 않고 타이밍 잡는 연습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류이채 프로와 함께 지면 반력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또 궁금한 점까지 많이 해결해 드렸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도움 받으셨길 바라겠습니다. 지면 반력 쉽게 익히는 방법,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두 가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레슨 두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드립니다. 첫 번째 포인트, 지면 반력을 확실히 느끼기 위해서는 왼발로 지면을 누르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백스윙에서 체중을 오른발에 100% 실은 후 왼발을 디디며 회전하는 연습 해주세요. 실전에서는 왼발 뒤꿈치만 살짝 대며 백스윙, 이후 왼발을 디디며 스윙해주세요.
두 번째 포인트, 왼발 힘을 기르기 위해서 왼발로만 서서 스윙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오른발을 뒤로 빼고 스윙하면 왼발에 실리는 힘이 느껴지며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